여러분, 드디어 한국이 핵추진 잠수함을 가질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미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건조를 승인했다고 공식적으로 언급했습니다. 이 한마디가 가지는 의미 결코 작지 않습니다. 그동안 한국은 세계 최고 수준의 잠수함 기술을 가지고 있었지만 핵연료, 즉 원자력 추진 체계를 위한 연료 공급이 미국의 승인을 받아야만 가능했습니다. 기술은 있는데 만들 수 없는 현실, 얼마나 아이러니했습니까? 하지만 이번 한미 정상 간 협의 결과 그 문이 열렸습니다. 이제 한국은 세계 소수의 핵추진 잠수함 보유국 대열에 들어갈 가능성을 갖게 된 겁니다. 핵추진 잠수함이 가지는 힘은 단순히 속도나 잠항 시간이 아닙니다. 디젤 잠수함이 며칠씩 떠올라야 하는 동안 핵잠은 수개월을 바닷속에서 완전히 은밀하게 움직입니다. 탐지되지 않는 바다의 유령, 그것이 바로 핵추진 잠수함입니다. 그 은밀함 하나로 주변국의 전략 계산을 완전히 바꿔버릴 수 있죠. 만약 한국이 이를 실전 배치한다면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첫째, 한반도 주변 해역에서의 감시 정찰 능력이 획기적으로 강화됩니다. 북한뿐만 아니라 중국, 러시아 해역의 움직임까지 감지할 수 있게 됩니다. 둘째, 작전 방향이 극적으로 확장됩니다. 한국 해군은 더 이상 연안 방어군이 아닌 전략적 원의 작전 세력으로 성장할 수 있게 됩니다. 셋째, 이는 단순한 군사력이 아니라 정치적 외교적 억지력을 갖춘 국가로 도약한다는 의미입니다. 물론 과제도 남아 있습니다. 핵연료 관리, 원자로 안전, 국제규범과의 조율, 무엇보다 천문학적인 예산이 필요합니다. 또한 중국과 일본이 이를 어떻게 받아들일지도 변수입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한국이 스스로의 기술력과 동맹의 신뢰를 바탕으로 핵추진 해군 시대로 향하는 문을 열었다는 겁니다. 이제 바다의 호랑이가 진짜로 숨을 고르고 있습니다. 조용하지만 강하게, 깊지만 빠르게. 한국은 이제 바닷속에서 그 기상을 드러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이것은 진정한 자주국방의 상징일까요? 아니면 새로운 군비 경쟁의 신호탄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